안녕.
안녕.
닫아볼게요. 이게 에이에스엠알이 아닌데 괜히 숨죽이게 된다.
아, 그치.
<laughs> 주황.
<laughs>
<laughs>
가위가 되게 예쁜데?
그치? 주황. <laughs> 트레이 일이 뭔지부터 찾아야겠다.
우선은 가루를 빼고. 아이고.
선을 넘어오시면 곤란하거든요.
아, 예.
<laughs> 아, 이렇게 돼 있네.
죄송합니다.
이렇게 서로 보여주고 싶어서.
보이나? 응.
그럼 난 이쪽에.
<laughs> 아, 야!
얘가 김인가 봐. 그치? 김인가 봐.
오. 일 번에
물 안쪽 선까지. 에이, 이거 눈곱만큼 들어가.
일 번 밥. 다 넣는 건가?
오, 향기로워. 그치? 무슨 바닐라 향?
오, 소다야?
소다. 어?
뽕따? 뽕따 느낌 나는데.
물 이거면 되는 거 맞겠지?
오, 뭔가 뭉쳐져. 밥을 할 때도 이렇게 한 땀 한 땀 해야 되는 거 아닐까? 밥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.
일 좀 도와봐. <laughs>
<clears throat>
이제 손으로 좀 해도 되지 않을까? 와, 느낌 진짜 좋아.
짜잔. 저, 저. 물이 너무 많은데?
삼 번. 마구로 만들기.
물을 주세요.
개아저씨.
요번엔 막으로.
손조심.
이뻐. 대박.
오, 진짜 마구로색이네. 오, 체리향 난다, <laughs> 진짜.
와, 이거 향 너무 좋아.
아니, 아니야. 그, 그렇게 하지 마.
왜?
그렇게 하다가 내가 지금 찢어 먹은 건.
난 이런 거 잘해.
<clears throat> 오.
적선인 것 같아. 따뜻. 오, 냄새가 사이다 냄새. 이렇게 잡아주세요. 센터 안 맞아?
어.
와, 이건
약 먹는 것 같아.
어, 감기약. 오렌지향 감기약 부루펜.
아, 아, 부, 부띠. <laughs> 센터 나다.
완성. 자, 이거를 오, 귀여워. 대박.
나는 여기서. 아, 아, 아.
왜 좋아해? 나도 방구하면 빵 터져. <laughs>
하나, 둘. 이라샤이마세.
이라샤이마세. 간다.
오.
딱 느낌 와. 콜라 마실 것 같아.
<laughs> 콜라. 짜잔. 오. 짠. 오, 진짜 마구로 같아.
과장 아니야?
오, 진짜 같아.
<laughs> 어떻게 해야 되지?
<laughs> 실패!
어, 성공, 성공, 성공.
오.
와, 이거 이쁘다.
그니까.
따라따라따.
<laughs> 맛집 놀러 오셨어요? 자, 하!
음.